안녕하세요, 봉배우입니다. 자, 여기가 어디냐고요? 아, 네. 오늘은 골프 치러 왔습니다. <laughs> 완전 무장을 하고요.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을 또 해야 되니까. 네, 그래서 아이고, 어제에 비하면 날씨가 한여름 날씨예요. 한 30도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요. 바람이 좀 살랑살랑 부는 게 그나마 다행입니다. 아유, 하늘엔 구름이 더 많이 껴줘야 되는데, 아유, 제가 좋아하는 날씨는 좀 구름이 많이 낀, 해가 잘 드러나지 않는 날씨를 좋아하는데, 뭐 자기 생각대로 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? 이 정도로 뭐 고맙게 생각해야죠. 비가 안 온다는 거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해야죠. 오케이. 자, 한번 같이 한번 라운딩 하시죠. Come on. Tee off 전 퍼팅 연습하는 분들입니다. 이렇게 퍼팅으로 가볍게 몸을 풀어줍니다. 아, 이거 하나 찍고 일단.
우리 세 명 같이
하나, 둘. 아, 이거 동영상이다.
여기다가
어휴, 날씨가 더워서요. 시원한 냉커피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고 tee off를 하려고 합니다. 아, 덥다. <laughs> 아, 음주 골프를 한번 해보자고. <laughs> 이 날 더운데 뜨거운 거 먹는 사람이 있구나.
아니 그러니까 이거 내 거라는 거 표시.
헐.
계시는 분 있어. 부산, 부산.
아, 부산분. 아, 그분 같다. 아, 맞아, 맞아.
그분하고 유대관계가 좀 돈독하거든요. 우리 그래서 그분이 늘 쏴.
아, 멋있는 분이 한 분씩 계셔?
그분이 쏘고. 슬라이스나 뭐 훅이나 없죠. 그냥 바로죠.
그냥 똑바로 친다고 보시면 돼요. 볼 구질 좋으니까 그냥 치시면 돼, 믿고. 양호, good shot.
지금 어디예요?
아, 첫 홀 티샷을 했는데 우측으로 좀 푸시가 났네요. 출발부터 우측으로 갔는데, 아, 나무 끝에. Good shot. 파 찬스. 와, 좀 열렸다. 오케이. 몇 번 치셨어요? 저 P.
나이스! 첫 번째 홀에서 해저드에 빠져가지고 <laughs> 신고식했네요. 그래도 보기로 막았습니다. 두 번째 홀 파3, 한 10m 정도 온그린 시켜놨는데, 잘해서 붙여서 욕심 부리지 말고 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 이인영이야! 이걸 보여줬어. <laughs> 자, 우리 동반하신 요 사장님이 버디 찬스를 한 3, 4m, 3m 정도 붙여 놓으셨어요. 아, 좋습니다. 저는 저기 한 10m 조금 되고, 한 10m 정도 되고, 예, 한번 잘해서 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홀로 이동 중입니다. 첫 번째 퍼트가 좀 짧아가지고, 또 보기했네요. 아이씨, 에이씨, 보기만 할 거야 진짜. 늦기도 해야지.
Nice. 오, good shot.
Good shot.
오, 들어오성. Good shot. 세 번째 홀 파4인데, 티샷을 5번으로 한 190m만 보내자 해서 했는데 정중앙으로 잘 갔습니다. 한 80m 안짝 거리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. 잘해서 지난 홀의 리커버리를 잘 해야 되겠네요. Nice! Wow! 좋습니다.
Nice.
좀 길다. 그 언덕 올라가야 되는데. 에이, 간신히 올라가긴 했다. 좀 손목을 써요, 손목을.
아니요, 아니요.
어이, 봉배우, 자꾸 보기만 할 거야? 야, 뭐 좀 해줘. 자, 다음 홀. 자, 버디 한번 가자! 가자!
제일 위험한.
자, 우리 선생님하고 저하고 아이언 대 드라이브 거리.
못 살아.
못 됐어, 못 됐어.
50m.
나이스. 열렸다.
안 되는 것 같은데.
페이드 걸렸어. 넘어갔어. 야, 그래도 거리를 뒀네. 어디에요? 이글 쳤습니다.
이거.
이글? 버디라뇨? 이글입니다. 제 눈 이글 되는 거 안 보시? 이글! 제가 드디어 이글을 했습니다. 이글을. 도노래 부진을 이글로 그냥 날려버렸습니다. Come on! 그린을 미스했습니다. 자, 어느덧 마지막 홀입니다. 여기가 파4, 약간 오르막홀, 뭐 산악형 코스라서 아주 dogleg이 많습니다. 거의 dogleg이에요. Dogleg이로 하면 잘 모르시는 분도 있을 거라서 개다리라는 얘기입니다. 개다리 같이 이렇게 휘었다는 얘기예요. 아이구야, 뒷땅을 치셨네. <laughs> 그냥 막 치다 보니까. <laughs>
됐어.
마지막에 대신에
오!
Come on! 좋은 라운딩이었습니다. 아, 좋은 사람들하고 이렇게 한 바퀴 도니 기분이 아주 신선노름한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. Come on!